왜 다시 올라가신 거죠?
아, 뭐를 들고 와가지고.
아.
저기가 지하층, 여기가
일단 시공 시작 전에 전반적으로 확인하고 들어가야 나중에 일정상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서. 전 옛날부터 집 짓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건축가가 되고 싶다 뭐 이런 꿈이 있었는데 만 지금 하면 되는데 그 선반에 링크가 3개가 있어요.
음.
네, 지금 보시면 한번 확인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항상 그렇게 핸드폰을 보시던데,
클라이언트 분이나 같이 협력해 주시는 업체 대표님들이랑 연락을 좀 자주 하고 있습니다.
아, 소통을 이렇게.
네, 소통을 자주 하고 있어서.
왜 다시 올라가신 거죠?
아, 뭐를 들고 와가지고.
아, 요걸 놓고 보신 거예요?
네, 제일 중요한 자료라서.
오늘 그러면 어떤 업무를 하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저희 현장에 클라이언트 분이 엘리베이터를 설치하고 싶다고 하셔서 설치가 가능한지 현장 확인차 지금 가는 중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세모네모 인테리어 시공기술부 지영원 프로입니다. 저희는 설계실에서, 설계부에서 클라이언트의 니즈에 맞게 좀 설계 진행한 부분을 현장에 이제 구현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동하시면서도 뭘 보시네요?
네, 지금 설계실에서 자료를 전달해 주셔서 현장 사진이랑 주변에 뭐가 있는지, 건축물은 용도가 뭐 어떤 건지 이런 거 좀 확인하고 있거든요. 면적이랑.
아, 네.
안녕하세요.
1층도 필요하시면은
여기는 건축 면적이 이미 오버됐어요. 이미
인테리어 하기 전에 이것저것 확인해야 될 게 되게 많네요.
아, 네. 지금 연결다리랑 지금 엘리베이터도 그 피트실이 들어가야 돼서 시공 시작 전에 전반적으로 확인하고 들어가야 나중에 일정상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서 초반 준비 단계부터 지금 꼼꼼하게 면밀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렉산 뭐 이런 거? 그런 건 여기 3.6이면 1.5배면 한 2m니까 너무 좋고 기둥 때문에 또 안 될 것 같고. 그냥 피트인데 피트.
아, 맞네요. 피트네요, 여기가.
예, 예. 그냥 건물은
10m 올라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기가
만들 거예요.
자꾸 벽을 치시는데 그러시네요.
아니 그 사람.
아, 저희가 지금 공사 준비 전에 철거가 가능한지 그 여부를 좀 판단하기 위해서 벽을 좀
그러면 건물은 없어요. 건물은 있는데 그럼 완전 떨어지세요.
아니 바로 붙어 있는
두드려 보면서 철거 유무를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로 거기를 이용하려면 어떻게 구멍을 내야 될 거예요.
이렇게 두드려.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단단한 거는 좀 옹벽이라서 침하된 작업이 들어가서 좀 더 어렵고, 이런 벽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철거하기 좀 용이한 벽이라서, 네.
점점 그러니까 걔네들이 레벨 이쪽으로 나올 수 있는 내 땅에 자기네 땅에서 뭐 계단 만들고 뭐 하는 거에
보시면은 이렇게 누수된 흔적들이 좀 있는데 오래된 건물일수록 이런 부분들이 많아서
결론이 나왔을까요?
아, 네. 1층, 2층에 지금 엘리베이터 사용 유무를 좀 판단해봤는데 일단 명도 진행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거를 좀 이제 저희 클라이언트 분이 좀 한번 판단해 주시는 부분이고, 건물 사이에 있는 연결다리, 구름다리 같은 경우도 지금 일단 가능하다는 판단이 나와서 후방창 때문에 창호는 조금 이제 철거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창호 사이즈가 좀 확장이 되어야 돼서 지금 예.
아, 그런 부분들이 다 파악이 된 거구나.
네, 지금 오늘 와서 한 4가지 정도 판단이 된 것 같아요.
직접 나와서 볼 때랑 이렇게 시간이 촉박하거나 하면 못 볼 때도 있잖아요.
네. 네네.
어떤 차이점이 생기나요?
근데 일단 현장에서 보는 게 우선적으로 제일 좋고요.
네.
왜냐면은 사진상으로 보면 좀 놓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인테리어 업을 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인테리어는 이제 전 옛날부터 집 짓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건축가가 되고 싶다 뭐 이런 꿈이 있었는데 인테리어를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현장이 완성되는 걸 보면은 좀 뿌듯함도 느끼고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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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업이 돼서 그래서 이렇게 승계가 안 돼서 다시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다시 내는 게 쉽지가 않네.
네.
오늘 현장도 다녀오고 미팅도 했는데 아직 할 게 남았나 봐요?
아, 네. 그 전에 미팅했던 데를 다음 주까지 견적서를 좀 드려야 돼서 지금 현장 들어가는 거 컨디션 보고 물량 파악하고 있습니다.
오늘 업무는 어떻게 좀 만족스러우세요?
오늘요? 그쵸, 오늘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이제 불금을 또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하루 따라 붙어서 시공팀 업무를 이렇게 봤는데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그쵸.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평소 시공팀에 대해서.
아, 되게 능력 있고 프로페셔널하고, 네.
격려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니까 힘들더라도 즐겁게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격려 받으셨는데 어떠세요?
정말 위로가 되네요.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리얼한 모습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일단 뭐 저희 현장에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다 보여드렸는데 카메라 울렁증 있어서 좀 많이 어색했는데 그래도 촬영이 생각보다 재미있네요. 네, 앞으로 세모네모 화이팅입니다. 화이팅!